안녕하세요. 기울어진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개미헬퍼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 바이넥스 좀 보도록 할 건데, 오늘 시장 다들 어떠셨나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좀 궁금하니까, 오늘 시장이 이제 좋았다, 뭐 안 좋았다 생각하시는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시장이 별로 좋다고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어제와 오늘 시장이 긍정적이지 못했는데, 우리가 이 하락 속에서도 상승 모멘텀을 꼭 체크해야 되고, 오히려 좋다, 오히려 바이넥스 주가가 비싸가지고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싼 가격에 바이넥스를 이제 매수하기 조금은 꺼리셨던 분들이 있다라면 오히려 좋다, 오히려 싸게 살 기회다 라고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기술적으로 보더라도요, 기술적 추세 하단 지지라인들을 형성을 해주는 자리까지 내려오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또한 오늘 그 자리를 찍어주고 반등하는 모습들을 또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락 속, 오늘 2차전지가 좀 심하게 많이 빠졌죠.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도 빠진 애들은 있고 가는 놈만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오히려 우리가 눌림목을 잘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가 형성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포에 매수하라는 말들이 있듯이 그 공포에 매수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의 자리가 오지 않았나 해서 차트를 보면서 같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시장이 어땠는지 먼저 볼게요. 지금 코스피를 먼저 보면요, 코스피가 2400선을 거의 무너뜨리고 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냥 이번 주 내내 증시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음봉 4연속, 5연속 음봉 떨어뜨리고 오늘 추세 저점에서 좀 그래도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코스피를 이제 기술적으로 우리가 크게 봤을 때 2022년 9월달 저점, 그리고 2023년 10월, 11월 저점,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저점을 7월, 8월에 찍어주고 다시 한번 오늘 그 자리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래서 사실상 요 추세 라인들이 있죠. 예, 코스피가 이 추세 라인들을 이탈하고 retest 저항받고 이렇게 빠졌거든요. 지금 딱 요 자리가 요 추세 라인들 하단부, 그리고 이전에 지지를 많이 받아줬었던 요 매물대 라인들인데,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지만 이번 주 자체가 엄청나게 뭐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코스피의 상황은 아니었다. 또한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그런 상황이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이 좀 중요한 자리예요. 여기서 사실 기술적 반등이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서 안 나오면 바로 무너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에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추세는 애진작에 여기서 깨졌고, 그리고 나서 좀 박스를 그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요걸 깨고 무너뜨리느냐 여기서 반등이 나오느냐, 요 지금 길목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코스피 코스닥이 무너졌고, 코스피 코스닥이 무너지면서 이 바이넥스도 주가가 2만원대를 깨고 내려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오히려 좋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넥스를 제외하고 오늘 시장도 보면은 코스피 코스닥을 봤을 때 개인들도 거의 매수를 안 했어요. 오늘은 거의 다 코스피를 봤을 때 외국인 관망, 뭐 기관 관망, 금투 조금 매도했고, 투신 관망, 연기금 조금 수급이 들어왔고, 개인들이 조금 수급을 좀 불어 넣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코스닥은 그래도 기관 쪽에서 조금 수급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어쨌든 어제도 그렇고 외국인에 대한 수급 자체가 별로 하나도 긍정적이지 않아요. 지금 어떤 스탠스냐면 지금 보시는 게 코스피의 외국인 순매수입니다. 9월 달부터 지금까지 순매수가 계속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줘서 외국인의 수급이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수 자체가 긍정적이지 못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우리가 바이넥스만 본다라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왜냐면 바이넥스를 차트를 지금 봤을 때 원래 바이넥스 추세가 제 이전에 바이넥스 영상 보시면 정확히 나옵니다. 요 추세 라인들을 이렇게 그어놓고 이런 추세를 따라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런 추세들이 이제 무너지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요게 안 무너지면 우리가 추세 하단부로 노려볼 만하고, 요게 무너지고 빠지면 그 다음에는 이제 저점들을 높이는 이 우상향 추세 하단부까지 우리가 내려올 수 있다고 봤거든요. 그 이전 영상에 그대로 제가 이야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바이넥스의 전고점이자 지지 라인들, 그리고 저점들이 높아지는 우상향 추세의 하단부이자 장기평에 오는 자리라서 우리가 요 자리를 만약에 이 추세 라인들 이탈되면 노려볼 만하다라고 했는데, 그 자리를 어제 오늘 만들어주고 있었고, 오히려 바이넥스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좀 만들어줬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모건스탠리 측에서 이제 보고서를 내면서 바이넥스 목표 주가를 높게 측정을 했어요. 높게 측정을 해서 그거를 생각하시고 바이넥스를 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지금 가격대가 조금 비싼 가격대로 형성이 돼 있어서 아쉬웠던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란 말이죠. 왜냐면 그 이전에 만원대 중반 가격대도 많이 형성됐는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25,000원을 넘어서면서 아, 좀 부담스러운데 라고 많이 생각을 하셨을 텐데, 지금 기술적인 분석 자리로나 기술적인 분석 자리로 보나 아니면 바이넥스의 주가를 제일 최근에 상승폭을 봤을 때 중간 가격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 반등이나 중장기적으로도 괜찮은 가격대가 형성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제가 외국인이 코스피를 기준으로 매도를 계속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넥스의 수급을 보면요, 바이넥스는 3일 연속 외국인이 순매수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55억, 15억, 10억 이렇게 하면서 약 3일 동안 70억의 순매수를 좀 외국인들이 보여줬고, 그 3일이라 하면은 2만원이 깨지고 나서 이 3일간 외국인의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여준다. 지수가 빠지고 시장이 무너져도 외국인이 저가 매수할 놈들은 저가 매수를 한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바이넥스가 추세 하단부에서 기술적 반등만 나오더라도 수익, 여기서 기술적 반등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다. 그래서 바이넥스를 저번 영상, 저저번 영상들을 우리가 봤을 때 중국 우시 대체 가능한 공장은 전 세계 4개밖에 없다. 국내에서 바이넥스를 기대해 본다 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대형 CDMO 회사들을 제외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형 CDMO라고 한다면 우리 한국 기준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겠죠. 그리고 대형 회사를 제외하고 나서는 국내에서 바이넥스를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바이넥스가 우시 물량들을 가져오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FDA, 그리고 EMA, CMC 요 기준들이 다 만족이 돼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EMA는 이제 바이넥스가 특허를 가지고, EMA는 이제 글로벌 GMP를 가지고 있는데 FDA, CGMP 쪽은 아직 안 가지고 있어요. 요거 실사는 다 끝나기 때문에 요것만 동그라미로 바뀌게 된다라면 우리가 중소형 CDMO 기업 중에 바이넥스가 우리가 해당 우시 물량들을 가져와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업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다. 그걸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생물보안법에 관련돼 가지고 32년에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그 바이오시밀러 업체, CDMO 업체를 바꾸는데 대략 7년에서 8년 정도가 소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말부터 내년에는 회사를 하나하나 이제 중국 CDMO 회사에서 다른 회사들로 바꿔 나가야 되는데, 그 부분에 이제 바이넥스 상승 모멘텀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 거죠. 해당 내용 말고 또 제가 바이넥스에 관련돼 가지고 다른 영상을 찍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또 어떤 얘기냐면 제일 최근에 바이넥스가 공급 계약을 체결 하나 했잖아요. 요 공급 계약 체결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자세히 영상들을 찍어 놓은 건데, 원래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가 삼성바이오 에피스입니다. 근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CDMO 회사고, 삼성바이오 에피스가 그 CMO에 관련된 공급 계약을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맡기지 않고 바이넥스에 맡겼어요. 그래서 이때 제가 통화까지 진행을 하면서 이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요 계약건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삼성바이오 에피스가 바이넥스랑 MSA를 체결한 이유는 세 가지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때 왜냐면 CGMP급 중소형 CDMO 쇼티지가 일어났을 때 capa랑 뭐 공급 가격 상승에 대한 대응 부분들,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경쟁 심화로 인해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에피스가 바이넥스를 선택했다. 즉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만약에 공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대안책으로 바이넥스에서 생산을 하겠다라는 거죠. 즉 그만큼 삼성바이오로직스에게도 이제 인정을 받고 있는 게 바이넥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상승 모멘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이전 영상에도 가져왔지만 지금 생보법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CGMP 인증 획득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생산 단가 인상, 뭐 흑자 전환, 그리고 셀트리온에 대한 물량들이 내년부터 가동이 진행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실적적인 부분들의 개선, 그게 2024년 말부터 5년까지 남아있는 상승 모멘텀이 아직 이만큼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바이넥스를 우리가 봤을 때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여기서 반등이 충분히 나올 만한 자리고, 고가 기준에 주가도 많이 빠져서 매력적인 가격 되고, 그리고 2024년 CGMP 관련된 인증, 그리고 2025년에 6년에 매출이 좋아질 것이라는 바이넥스의 내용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오송 공장도 그렇고요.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업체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제 타 회사들, 글로벌 회사들과의 계약들, 이런 상승 모멘텀으로 바이넥스는 이제 상승분이 많이 열려 있지만 오히려 주가가 빠지면서 오늘은 좀 좋은 자리로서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들과 함께 엮어서 매력적인 자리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해당 영상을 너무나 디테일하게 보기보다는 오늘 자리가 매력적인 자리로 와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포커싱을 맞춰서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우리가 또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자리가 딱 그런 자리라고 했잖아요. 무너지면 무너지는 자리고 올라가면 반등 나오는 자리고. 그래서 요 자리에 딱 있기 때문에 여기서 코스피 코스닥의 반등이 나오면 바이넥스 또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가면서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더욱더 크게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